오늘 주제는 의류 제조 산업의 이알피와 엠이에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스엔제이 컨설팅 그룹의 제조혁신 김사부입니다. 최근 의류 산업에서도 사 차 산업혁명의 여파로 자동화 및 정보화 개념이 대두되면서 많은 의류기업에서 이알피와 엠이에스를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데이터의 수집과 기록을 수작업에 의존하다 보니 일부 데이터의 누락 또는 오류로 인해 이알피뿐만 아니라 엠이에스에 대한 신뢰성에 문제가 종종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의류산업에서의 이알피와 공장에서 활용하는 엠이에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류 제조 산업의 이알피란 무엇일까요? 의류 제조 산업에서 ERP 즉 Enterprise Resource Planning은 의류 생산 및 유통과 관련된 다양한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기능을 중앙 집중식 플랫폼으로 통합하는 포괄적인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 시스템은 공급망 관리, 생산 일정 관리, 재고 관리부터 판매, 유통, 재무 회계에 이르기까지 운영을 간소화하고 자동화하여 전체 의류 생산 라이프 사이클에 걸쳐 실시간 데이터 접근성, 운영 효율성 및 정보에 입각한 의사결정을 권장합니다. 이알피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으로는 리드 타임을 줄이고 오류를 최소화하며 적시 납품을 보장하고 리소스 활용을 최적화하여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프로세스를 단일 시스템으로 통합하여 전체 생산 및 공급망에 대한 더 나은 가시성과 제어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의류 제조 산업의 많은 기업이 앞다투어 이알피를 도입하고 있지만 제대로 그 순기능의 활용 측면에서 아직은 미흡한 것이 현실입니다. 왜 그들은 많은 시간과 적지 않은 투자 비용을 사용하고도 그 성과를 얻지 못하는 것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우선 의류 제조 산업의 복잡한 공급망으로 생산 프로세스뿐만 아니라 원자재 공급망이 매우 복잡하여 이를 ERP 시스템에 제대로 반영하지 못할 경우 원하는 효율성을 제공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패스트 패션은 계절과 끊임없이 변화하는 트렌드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ERP 시스템이 이러한 변화에 적응할 만큼 유연하지 않으면 정확한 예측이나 재고 관리를 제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류 제조 시 스타일, 크기, 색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데이터 입력 및 수집 오류로 인하여 ERP 시스템의 신뢰성을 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기존 의류 제조 산업에서 사용했던 전산 시스템과 통합 문제로 중복 관리되거나 과잉 관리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의류 제조가 아직은 전통적인 제조 방식으로 인해 변화에 대한 저항이 있습니다. 이전 방법에 익숙한 직원은 새로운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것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도입 전에 철저한 사전 준비 및 직원에 대한 교육 훈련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ERP 시스템 도입을 전략적 과제로 인식하고 이를 중장기적인 계획에 의거하여 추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수한 컨설팅 업체 또는 컨설턴트를 통해 외부의 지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의류산업의 ERP 하위 시스템인 봉제 공장의 엠이에스는 무엇일까요? 봉제 공장의 생산 공정을 모니터링, 제어, 최적화하는 데 사용되는 통합 컴퓨터 시스템입니다. 작업 현장에서 생산의 다양한 측면을 모니터링, 추적 및 제어하기 위해 제조 환경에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기반 솔루션으로 제조 프로세스에 대한 실시간 가시성과 제어 기능을 제공하여 효율적인 생산 관리 및 최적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의류 제조 공장의 엠이에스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하위 시스템으로 WMS 창고 관리 시스템, 에스엠에스 연단 관리 시스템, QMS 품질 관리 시스템, 피엠에스 생산 관리 시스템, 에프엠에스 완성 관리 시스템, CMMS 기계 자산 고장 관리 시스템, 에이엠씨 외주 관리 시스템 있습니다. 봉제 공장의 엠이에스를 구축하는 기본 삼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로 데이터 생성으로 필요 데이터 결정, 기준, 그리고 코드화 작업이 있습니다. 이 단계로 데이터의 수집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으로 데이터를 어떻게, 어떤 방법, 어떤 주기로 수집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삼 단계는 데이터의 레포트화로 데이터의 활용 여부입니다. 엠이에스의 주요 기능이 선정되면 MES 구축 삼 단계를 통해 공장에 필요한 엠이에스를 구축합니다. 그럼 주요 엠이에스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봉제 공장의 창고 관리 시스템인 더블유엠에스는 창고 내 원자재, 부품 및 완제품의 보관, 이동 및 추적을 관리, 최적화 및 감독하도록 설계된 소프트웨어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다양한 창고 관리를 지원하여 효율적인 재고 관리, 정확한 주문 이행 및 최적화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바코드나 알에프아이디를 활용하여 스캐닝하고 이를 통해 각 창고의 재고 추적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봉제 공장의 spreading 관리 시스템은 원단 spreading 과정을 관리, 모니터링 및 최적화하도록 설계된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시스템은 원단이 일정한 장력과 패턴에 맞춰 정확하게 펼쳐져 소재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재단된 원단의 품질을 보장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연단 공정 수량과 시간 관리를 위해서 연단 과정을 바코드나 태그를 활용하여 연단 데이터를 수집 관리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연단 관리 시스템 주요 기능으로는 원단롤 관리, 레이어 수 관리, 장력 관리, 패턴 및 재단 관리 시스템과 통합하여 스프레드 원단을 재단하는 패턴과 효율적으로 연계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함 관리가 포함됩니다. 실시간 생산 모니터링 시스템은 제조 공정에 대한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하여 공장 관리자와 감독자가 정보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봉제 공장에서 이는 생산된 제품 수, 재봉 라인의 효율성, 가동 중지 이유, 결함률 및 기타 관련 지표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 사례로 각 의류 형태, 사이즈로 구분하여 바코드 또는 알에프아이디 태그로 식별할 수 있도록 하여 생산 흐름 관리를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외주 관리 시스템은 봉제 공장의 제조 프로세스에서 외주처에 진행되는 물품의 입출고를 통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봉제 전후 외주 업체에서 진행되는 작업 관리를 하는 것으로 자수, 프린팅, 워싱 작업을 하기 위해 봉제 공장에서 외부 업체로 물품의 입출고를 관리하는 것으로 유닛 단위로 바코드 또는 알에프아이디를 활용하여 게이트 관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씨엠엠에스는 봉제 공장의 컴퓨터화된 기계 유지 관리 시스템입니다. 이는 봉제 및 관련 기계의 성능과 활용도를 모니터링, 관리, 최적화하는 데 사용되는 디지털 시스템 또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의미합니다. 기계 작동에 대한 실시간 데이터와 다운타임을 제공하여 효율적인 생산을 보장하고 가동 중지 시간을 줄이며 장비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봉제 공장에서는 큐알 또는 알에프아이디를 통해 설비를 등록, 위치 관리, 보전 이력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봉제 공장의 MES를 살펴보았습니다. 최근에는 센서 및 아이오티 기술 발전으로 인해 봉제 공장에서도 더 많은 MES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도입 전략과 활용 방안이 없는 시스템 도입은 공장의 또 다른 낭비가 될 수 있으므로 MES 구축 시 사전 준비 및 철저한 활용 전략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조혁신 김사부였습니다.